A little bit of light, a little bit of gold. Under pressure, you start to fold like a diamond from cold. Maybe you are, maybe you are something I cannot define. Maybe you are, maybe you are the fallen kind. I lay in bed with violence, the silent side of me. We see where fire starts to breathe. When I would lay in silence, the voice inside of me made me use my mind right. Made me use my mind right. Made me use my mind right. Lost in the moment, I found myself. Do you ever wanna turn back time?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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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I never even got to say goodbye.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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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When I would lay in silence, the voice inside of me made me use my mind right. Made me use my mind right.
So to speak, you're quick to change your mind. And I know it's me that followed you in blind. I could see that you didn't need, but you wanted me. Maybe I was wrong, even once wasn't anything. So if we had another chance, I would never let you steal my plans. Bring me back to life.
취향과 세나가.
네.
네.
그래서 각자 다른 곳에서 맹활약을 해봐야겠죠. 특히 라스칼이 좀 맹활약을 해줄 필요가 있지 않나 싶긴 해요. 갱플 상대로.
그렇죠. 라인 압박 계속 해주고 상대가 원하는 만큼 farming 못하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한 요소가 아닌가.
기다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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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육구가 일단 포탑 뒤쪽. 아, 쉽지 않은 상황인데요.
예, 일단 순간이동 커버 한번.
top 쪽으로 신드라도 넘어가고요.
전멸 그리고 유미도 넘어왔고요.
그래서 거의 뭐 똑같이 대처를 했죠.
네.
양 mid가 <laughs> 집 못 간 타이밍이 좀 위기였죠.
네.
그러면서 클리드가 자연스럽게 이렇게
아, top 쪽에 쏟아붓는 힘들이 은근히 좀 약간
올 것 같거든요. 전령각이.
네.
음.
자, 이번에는 문제만 없다면 이 차근차근 쌓아올리는 젠지 힘이 아, 승리로 가는 길이 됐으면 좋겠는데요.
어, 그러니까 급하게 왔는데 엄청 급하게 온 거거든요.
네.
이러면 손해가 더 커지죠.
그렇죠. 미포도 top에 올라와 있는 상태인데 이거 그냥 어? 달콤한데? 이런 생각을 할 겁니다.
자, 좋은 흐름입니다. 젠지. 자, 탑이스포츠가 보여줬던 뭐 지난 두 개의 세트
어쨌든 삼육구가 씨에스 차이는 조금 나지만 죽진 않았었는데 이번에 이번에 이번에
잘 노렸는데 토스도 너무 좋았고요.
그래서 옆구리 어...
그런데 아, 생존!
아 클리드가 클리드
클리드 클리드 클리드 클리드
킨드가 있긴 한데 킨드가 킨드가 있으니까
근데 이게 자, 자 안으로 그냥 전면까지
도착!
잡아내고 그 다음에
근데 빠져나가야죠. 빠져나가야죠.
예, 양양 나이트가 눈치 보고 있어요.
양양시쳐. 그 다음 여기서 최대한 시간 끌고
예, 눈치 보고 있다가
아!
많이 썼기 때문에 아, 물론 뭐 지금이라도 그래도 전력 쓰면서 계속 템포 끌어올려야죠.
네.
이거 드래곤 뺏긴 거야 아쉽겠지만
자, 미드의 전령 풀었습니다. 젠지.
딴 거 없죠?
잡아냈으면 모를까. 그리고 여기서 미포가 궁까지 쓰면서 라인 클리어 빨리 하면서 조금이라도 이득 더 보겠다는 거고요.
포탑 방패 긁겠다는 생각이죠.
그리고 씨씨도 긁어냈습니다.
포지셔닝을 봤을 때 내버려두면 두 개 이상 나갈 것 같으니까 빠르게 순간이동을 쓰는 모습이었고요.
탑이스포츠의 속도를 충분히 느꼈던 젠지인데, 아, 이거는, 아, 이번 거는 괜찮았는데 젠지가.
어... bottom 쪽에서 턴을 좀 많이 썼기 때문에 아, 물론 뭐 지금이라도 그래도 전력 쓰면서 계속
네. 입니다만 조금 더 조금 더라는 콜이 나올 법한 현재 상황이 됐습니다.
이게 중간중간 화약통 싸움에서는 참 집중력 있게 잘해주는 장면은 좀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실제 이 부분 때문에 더 카운터라고 불리기도 하고요.
맞아요. 본인은 따닥 이렇게 때리니까. 그런데 어쨌든 그게 이제 상대에게 실제로 큰 데미지를 주는 플레이와 이어져야 되는데,
네.
루시안 점멸 없어요. 루시안 점멸 없어요.
어, 이거 화약통이 붙었는데요.
아, 이렇게 되면
아, 이러면
점멸 없는 루시안은 생각보다 되게 뚫어내야 되는 선수의 심리적 압박이 상...
다음 용이 지금 오 초를 남겨놓고 있는데요.
근데 상대 그런 주요 궁을 받아내면서 한 턴 넘겼으니까 이 싸움은 또 봐야 돼요.
그렇죠. 갱플궁 빠져있고 미포궁
물론 뭐 신드라 궁은 아니겠는데
데미지 자체가 위력적인데 카사를 뒤로 한번 밀었습니다.
신드라가 아래쪽, 신드라 아래쪽, 아래쪽 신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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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드라.
이거 잘못 들어오면 위험합니다.
예, 예, 예.
어, 두명 기절!
어, 어, 일단 점멸로 반응하고 그 다음에 어, 이거 아래쪽
여기서
비디디가 완전 뒤쪽으로!
들어갈 때. 예.
지속질 싸움이에요 이제. 자, 위쪽으로 끌어들여서 싸울 수 있나요?
어, 안쪽에서 이거 라이프가 방에서 나왔을 때, 아, 이게 좀
라이프가 제키러브를 잡을 수 있나요? 라이프가 제키러브를 아!
제키러브를 아, 못 잡았어요.
나이트가 아래쪽에서 사격한 플레이가 그렇죠.
못 잡고 아지르도 결국 죽었어요.
비디디가 토스하려고 했을 때 나이트가 그걸 반응한 순간부터 벌써 구도가 되게 안 좋아졌어요.
맞습니다.
네.
아니
어, 네, 괜히 물렸다가.
어, 괜히 예, 이게 어쩔 수 없어서 그냥 좀 강하게 시야 체크하는 건데 클리드한테 시간 벌어주기 위해서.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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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근데 클리드도 이미 위험해요. 아, 공중에서
어, 어, 이게 지금 다, 어, 아이고.
양쪽 다. 아,
정말 약간 눈물 없이 못 보는 구도로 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아이고, 예, 이게 그래서 신드라가 아무것도 못하고 일단 터져야 돼요.
속박 룰러. 아, 룰러도 위험.
그게 첫 번째 과제입니다.
네.
신드라에 튕겨야 돼요. 죽여야 돼요. 그래서 신드라를.
저 나이트의 위치, 나이트의 위치.
네. 그냥 나머지
체크를 하고 있는데.
점멸 있는
챔피언들 별로 안 중요해요. 신드라를 죽여야 돼요.
점멸 있는데 당할까요?
네.
어, 근데 제키러브가
제키러브는
네.
당하더라도
근데 신드라가 살아있으면 돼요.
이 다음이거든요, 이렇게.
네, 그래도 잘 싸우긴 했네요. 오!
들어가, 토스!
와! 야!
됐으면 나이트를
어.
그러면 네. 와!
잡았어요!
자, 그런데 한 번 더?
젠지!
한 번 더 되나요?
그래서 젠지가 할 수 있는 최고의 플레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되나요?
라스칼, 룰러,
한 번 더?
와!
클리드,
여기서 한 번 더?
예!
한 번 더! 한 번 더!
오!
와!
삼 탈출!
아! 아!
가사가!
아!
아!
아! 아 이게 라이프가 순간이동이 있어서 혹시 뭐 오나 했는데
아까
한 발 모자란. 아, 이거 뭐 전반적으로 다 밀리는데요.
유미가 쏙쏙 쏴대는 것도 지금 뭐 무시할 게 아니라서 이것도 그냥 밀어내기죠 다.
지금 유미는요, 딜, 뭐 유틸성, 힐, 뭐 다 갖췄습니다.
아이고. 네, 그래서 체력 관리가 안 돼서 이 교대 삼 교대로 교체 출전하게 되는데 어,
예.
토스를 확인했거든요, 제키러브를.
어. 아 근데 이게
그런데 제키러브 가면서 보면 그냥 안 갔고요.
같이 가면, 같이 가면, 같이 가면, 예, 그리고 모델도 죽었고요.
예. 그리고 유미가 살았어요.
아, 이러면
의미가, 예, 의미가 탑 e스포츠
그래서 탑이스포츠.
결국은 triple kill.
하는 상황이 된 거죠?
넥서스가 결국은 버틸 수가 없습니다. 파괴됐습니다. 제제.
제제.
Stockholm lights, the Stockholm lights, the Stockholm lights. The Stockholm lights, the Stockholm lights. The Stockholm lights, the Stockholm lights. Tomorrow feels a year away. Like the seconds, the beginning and the end. Uh, but if in time it's yesterday, your picture's gonna bring it home to me again. The world is waiting up.